커피 공화국에서 살고 있는 요즘 한국 사람들의 요즘 커피 이야기. 이번 커피 전시의 제목은 요즘 커피인데요. 말 그대로 오늘을 살고 있는, 요즘을 살고 있는 우리 한국인의 커피 문화를 소개하는 전시입니다. 근데 요즘이라고 하는 말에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지금을 의미하는 뜻도 있지만 1930년대에도 1970년대에도 요즘은 있었기 때문에 옛날부터 지금까지 요즘을 살아온 우리 한국인들의 그런 모든 커피 문화를 다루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왜 하필 커피를 민속박물관에서 전시를 할까? 다들 궁금해 하실 것 같긴 한데요. 사실 커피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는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런데 1880년대에 들어왔던 그 커피가 1세기 남짓 2세기 조금 안 되는 그 시간 동안에 우리의 일상에 아주 깊이 파고들었다는 말이죠. 도대체 왜 우리는 이렇게 커피를 매일 마시고 있고 자주 마시고 있고 또 심지어 좋아하기까지 하지? 커피가 뭐가 맛있어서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해서 좀 일상이 되어버린 이런 커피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번에 전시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게 작은 전시다 보니까 부구성이 많지는 않고요. 1부랑 2부로 되어 있는데, 자, 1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커피를 많이 마셔왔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보는 그런 부고요. 2부 같은 경우는 그럼 왜 우리는 커피한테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길래 이렇게 많이 마시고 있을까? 이런 것들을 조금 물어보고 찾아보는 그런 부로 되어 있습니다. 1부 타이틀은 일상커피예요. 그래서 제 1부 일상커피에서는 시대별로 좀 전시를 해봤죠. 그래서 앞에 도입할 때는 막 들어왔을 때 개항기의 모습, 그 다음에는 일제강점기의 그런 커피의 모습, 그리고 또 50에서 60년대 커피의 모습, 70년대 커피의 모습, 그리고 또 90년대 커피의 모습 이렇게 나눠봤는데, 사실은 커피가 이렇게 커피를 가지고 시대를 구분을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 그 기준을 뭘로 삼았냐면 어떤 커피를 마셨느냐였어요. 그래서 개항기 같은 경우에는 외래 음료다 보니까 뭐 이렇게 그 당시에 유행했던 커피가 주로 원두 알갱이거든요. 원두 알갱이가 이제 들어오면 그 원두 알갱이를 끓여 먹는 그런 수준의 커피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약간 이제 표현 같은 경우에는 낯선 커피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일제강점기 같은 경우에는 커피랑 관련된 도구들이 같이 들어와요. 원두를 갈아서 끓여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커피가 돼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일제강점기 커피 같은 경우는 끓인 커피라고 표현을 해가지고 좀 묶어서 좀 전시를 해봤고, 또 이제 50년대, 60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인스턴트 커피가 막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미군의 그런 주도에 따라 가지고 C-레이션 커피라든지 아니면 미군 PX에서 유출되었던 그런 커피들, 그런 인스턴트 커피들이 들어왔던 시기였기 때문에 같이 또 묶어 나왔고, 또 70년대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뭐 대한민국의 5대 발명품 중에 하나라고 하는 믹스커피가 개발이 됐잖아요. 그래서 믹스커피가 개발된 시기로 해서 70년대, 80년대 좀 약간 묶어봤고, 또 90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이크아웃 커피가 막 유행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길거리에서 커피를 절대 안 마셔요. 근데 90년대부터는 자연스럽게 뭐 커피잔을 들고 다니면서 길거리에서 막 마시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테이크아웃 문화가 발달한 그런 90년대 이후에 뭐 이런 아메리카노 문화라든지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그 시기별로 어떤 커피를 마셨는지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좀 시대를 구분을 해서 일부를 좀 구성을 해봤고요. 2부 같은 경우는 이제 본격적으로 요즘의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초반 같은 경우에는 왜 커피를 마시는지, 그런 어떤 커피를 마시는지, 요즘엔 도대체 마시는 커피가 무엇이 있을까 라고 하는 것들 좀 물어보고 그런 관련된 유물들을 같이 전시를 해봤고, 그 다음 벽면은 쭉 따라서 커피에 가지고 있는 의미, 당신에게 커피는 어떤 의미입니까? 저에게는 일종의 그런 뭐 해방구, 취미일 수도 있고요. 나에게는 또 어떤 엄마라든지 할머니를 추억하게 하는 그런 매개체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러한 의미들을 좀 약간 저희가 묶어가지고 사연별로 묶어서 그 사연과 같이 유물을 매칭해서 전시를 해봤어요. 그래서 아마 전시장을 쭉 둘러보시면 일부에서는 막 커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때 이런 커피 마셨어. 나도 이런 커피 마셨지? 라고 하면서 추억을 할 수 있는 그냥 다양한 커피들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 2부를 보다 보면 이게 커피랑 무슨 상관이지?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유물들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를테면 뭐 텔레비전이라든지 군복이라든지 아이돌 굿즈라든지 이게 커피랑 무슨 관련이 있지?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그 물건들 안에 내가 커피를 왜 마시는지, 나는 커피가 어떤 의미인지라고 하는 것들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사연이랑 같이 매칭을 해서 찾아보시면, 아, 맞아, 나도 커피를 마시면서 그런 것들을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커피의 역사라든지 아니면 한국 커피 문화라고 얘기를 하면 고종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사실 좀 약간 이거 흔한 오해이긴 한데, 한국에서 최초로 커피를 마신 사람이 고종이다라고 하는 그런 오해들이 조금 있긴 해요. 근데 그건 아니에요.
대신에 초기에 커피가 들어왔을 때 아무래도 커피가 외래 음식이다 보니까 그런 상류층이라든지 궁정, 뭐 궁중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유통이 됐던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이번에는 그런 대한제국 황실을 상징하는 오얏꽃 무늬가 새겨져 있는 그런 커피잔 세트를 전시를 해봤어요. 또 재밌는 게 또 제비라고 하는 또 다방을 운영을 하기도 했던 이상이라고 하는 그 이상도 커피를 굉장히 좋아한 그런 문인 중에 지식인 중에 한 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이상 같은 경우에는 다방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는 걸 일종의 취미로 여겼대요. 그래서 그렇게 뭐 이건 나의 일종의 뭐 도락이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들도 남긴 부분들도 있고요. 커피를 마시는 공간도 계속 시대별로 변화해 왔어요. 그래서 저희 메인 영상 같은 경우에는요, 이러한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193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그 커피를 마시는 공간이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뭐 다방에서 음악 다방에서 프랜차이즈 카페로 이렇게 변화하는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한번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봤어요. 전시의 처음과 끝에 관람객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체험 코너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처음 같은 경우에는 커피 카드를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마시고 싶은 커피 카드를 한번 뭐 키오스크를 통해서 선택을 해보고 한 잔 마시는 것처럼 전시를 둘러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내 경험을 한번 좀 약간 마킹해 볼 수 있는 그런 스티커로 체험전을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전시를 보고 나가면서 아, 그렇구나, 나는 이렇게 커피를 마시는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만들어 보았으니까요. 이러한 팁을 가지고 전시를 보시면 좀 더 재미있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전시를 보면서 전시를 준비하면서 생각을 했던 부분이긴 한데, 우리는 참 진짜 커피를 권하는 사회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카페인을 마시면 버틸 수 없는 이 팍팍한 하루를 살아내가고 있는 관람을 오시는 모든 분들께 이번 전시가 그냥 어떤 팍팍함보다는 그냥 한 잔의 여유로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를 보면서 옛날 생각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오늘의 나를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또 약간 커피향도 느껴보는 그런 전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